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여러분 잘 지냈습니까? 이번 영상도 제가 발리 문화에 대한 영상을 제가 할 건데요. 결혼식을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결혼식은 아니고 하지만 결혼식 중에 중요한 행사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무슨 행사가 있냐면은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신랑 가족은 신부 집에 가서 신부를 픽업하러 신랑 집에 갑니다. 예, 그런 행사가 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부에게는 마지막으로 부모님에게 인사하고 그리고 조상님에게도 기도하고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날이거든요. 결혼할 사람이 바로 제 사촌 여동생인데, 근데 사는 데가 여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살고 있는 집하고는 1시간 거리 있거든요. 그래서 1시간 동안 자동차를 타고 이동을 할 거예요. 자, 여러분 함께 이동하시죠. 자, 가기 전에 제가 가져갈 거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요거는 쌀 5kg짜리입니다. 그냥 친구가 결혼을 하면은 봉투만, 그러니까 축의금만 주면 되는데, 그런데 사촌 여동생이 결혼하니까, 친척이 결혼하니까, 그래서 축의금도 따로 준비해야 되고 쌀, 설탕, 커피도 따로 줄 거예요. 예, 그런데 지금 쌀밖에 없는데 가다가 제가 커피 그리고 설탕을 사서 같이 놓으면 될 거예요. 자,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함께 이동하시죠.
Kopi berapa? 11.000. Saja. Sedang pulang. Ponakan nikah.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요거는 채물이라고 하는데 말리말로 찬양이라고 합니다. 장사 잘 되라고 하루 잘 보내라고 신에게 드리는 제물이에요.
예, 와, cantik.
Oh.
Ngaben, ngaben ah. Halaman ah?
Gitu nih.
Apa? Oh iya. 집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네, 집 이렇게 생겼습니다. 두 가족 이 집에서 생활하고 있어요. 신랑 가족은 10시 오기로 하는데 지금 9시 반거든요. 가족들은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Masih Bapak parasi ya, Bu tuh.
신랑 가족은 다 왔습니다. Selamat ya, Dek.
Makasih, Bi. Salam bawa.
Deg-degan nggak?
Oh iya.
<laughs> Selamat.
Belinya.
Nggih.
Sampun nerima ipun I Putu Depi Kusumawardani dados warga Desa Adat lan Banjar Adat Dauh Jalan.
한국에서는 결혼식은 예식장에서 하는데, 그런데 발리에서는 결혼식은 예식장에서 하지 않고 신랑 집에서 하거든요. 신랑 집에서 하는 행사가 따로 있고, 그리고 신부 집에서도 하는 행사가 따로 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린 대로 오늘 하는 행사는 신부를 데리러 가는 행사이거든요. 아까 물어보니까 완전 결혼식은 내일 모레 할 겁니다. 자, 다들 지금 점심을 드시고 있는데, 제가 점심은 어떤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발리 야채 라왈이라고, 요거는 닭고기, 계란, 요거 사테. 요거는 툼이라고 하는데, 안양이라고 하는데 돼지고기로 만든 거. 자, 잘 먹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제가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제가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Bu, tak tinggal ya.
Ya, makasih banyak ya.
Ya, kasih.
Salam sama ibu, ibu,
Ya, ya.